재등판을 앞두고 한동훈 전 대표에게 가장 큰 고민은 당심일 겁니다. 비상계엄은 잘못이라며 대통령 탄핵에 찬성을 했었으니까요. 중도 표심이 중요한 본선에서 이 부분은 강점이 될 수도 있지만 한 대표 대선을 꿈꾼다면 그 전에 경선의 벽부터 넘어야 합니다. 혁신을 강조하며 당내 주류와 줄곧 각을 세웠던 한 전 대표가 최근 여권이 띄우는 사전투표 폐지론에는 동의를 하는 것으로 취재됐습니다. 유호정 기자입니다.
이천십사 년 처음 도입된 사전투표 제도는 지난 십여 년간 유권자 편의와 투표율 증대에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하지만 사전투표에서 줄곧 열세였던 보수 진영에선 이천이십 년 총선 이후 폐지론에 불이 붙었고 최근 들어 원내로도 확산하는 양상입니다.
지금 부정선거에 대한 의심이 가장 많이 나오는 것도 사전투표예요. 미리 투표를 해놓고 그 이후에 이제 다시 투표를 하니까.
중도 확장성을 앞세워 등판 시기를 고심 중인 한동훈 전 대표도 사전투표 폐지에는 동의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전투표와 본투표 유권자 간 정보 격차 문제는 물론 국론 분열과 사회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 제도 개선에 공감한다는 취지입니다. 친한계 인사는 사전투표와 본투표 사이 일주일간 사정 변경이 생길 경우 유권자들은 다른 조건에서 투표하게 되는 것이라며 투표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다만 부정선거에는 동의하지 않는다며 일각에서 제기하는 음모론에는 선을 그었습니다. 지난 총선에서 사전투표를 독려했던 한동훈 전 대표가 제도 폐지에 전향적 태도를 보이는 건 탄핵 국면에서 실망한 적극 지지층의 정서를 흡수하기 위한 포석으로도 해석됩니다. MBN 뉴스 유호정입니다.